광주에서 친환경 자동차 배터리의 모든 안전진단을 할 수 있는 친환경 자동차 부품인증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광주광역시는 이십이일 빛그린 산단 현장에서 이용섭 시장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친환경 자동차 부품인증센터 배터리 시험동의 개소식을 개최했습니다.
오늘 배터리 시험동 개소가 또 하나의 큰 걸음입니다. 배터리 시험 인증센터가 활성화되면 친환경 자동차 배터리팩 제조 공장 및 관련 부품사 유치 등 미래차 산업 생태계 조성이 더욱 탄력을 받을 것입니다.
이번에 문을 연 친환경 자동차 부품인증센터는 친환경 자동차의 배터리, 충돌, 충격 등 세 개의 시험동과 배터리 평가장비 아홉 종, 충격 안정성 평가장비 열 종, 충돌 안정성 평가장비 일곱 종 등 총 스물여섯 종의 장비가 구축됩니다. 배터리 시험동은 배터리 안정성 평가 항목을 일곱 개에서 열두 개로 대폭 강화한 안전기준 전체를 시험 평가할 수 있는 국내 유일한 곳입니다. 총 사업비는 국비와 시비 등 삼백구십억 원이 투입됐습니다. 이에 따라 부품인증센터는 친환경 자동차 부품 클러스터, 미래차 부품 공장, 광주 글로벌모터스를 기반으로 부품 개발과 인증, 부품 생산, 완성차로 이어지는 친환경차 부품 산업 사이클의 큰 축으로 광주형 일자리 시즌투 추진에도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향후 충돌시험동과 충격시험동 구축이 완료되면 친환경 자동차에 특화된 업무 수행으로 지역 인프라 활용도가 증가되고 직간접 고용 수요 발생 등으로 지역 일자리 창출은 물론이고 지역 내 친환경 자동차 관련 고부가가치 창출 산업 육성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광주시는 지역 부품기업 지원을 위해 시험 인증 비용의 오십 퍼센트를 지원하고 연말까지 충돌, 충격 시험동 구축이 완료되면 각종 시간과 비용이 절감돼 지역 부품기업의 미래차 전환에 기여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남도일보TV 박도림 기자입니다.